안녕하세요. 테크팀 어플리케이션 파트 김용범입니다. 오늘은 민팃의 데이터 삭제 솔루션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뉴스나 유튜브와 같은 곳에서 스마트폰에 삭제된 데이터를 복원하여 개인정보 또는 사생활의 침해를 당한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이처럼 정보통신기기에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을 디지털 포렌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여러분도 자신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불안함을 느끼고 중고폰 판매 자체를 불신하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사용되는 민팃의 데이터 삭제 솔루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삭제 솔루션은 총 5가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 저장 파일 분석입니다. 삭제할 때 overwrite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방식을 사용하면 덮어쓸 파일이 많을수록 디스크 용량이 커질수록 더 오래 걸립니다. 사용자의 데이터를 pinpoint로 명확히 덮어씌우기 위해 해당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용자 저장 파일 복원 불가 처리입니다. 기존 파일의 영역을 다른 깨진 파일로 덮어씌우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 그림이 그려진 바나나라는 이름을 가진 그림 파일이 있다고 했을 때 이것과 똑같은 이름이지만 안에 데이터는 전혀 다른 기차가 그려진 그림을 넣는 형식으로 기존 데이터와는 다른 데이터를 하나 더 생성합니다. 그리고 새로 생성한 데이터를 기존 바나나 그림 파일에 덮어씌웁니다. 그렇게 하여 데이터를 알아볼 수 없도록 만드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 과정에서는 사용자 저장 파일을 삭제합니다. 네 번째는 전체 랜덤 필입니다. 이전까지의 과정에서는 특정된 사용자의 데이터 영역만을 덮어씌워 삭제했다면 이번 과정은 메모리 전체에 규칙성 없는 난수를 채워넣고 삭제하여 프로세스를 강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삭제 방식과의 차이를 말씀드리면 도화지에 연필로 나무, 바나나, 원숭이를 그렸는데 이전 방식은 바나나가 있으면 바나나를 그린 영역 내에서 다른 그림을 그리거나 낙서해서 바나나임을 알아볼 수 없게 한 것이라면 이번에는 도화지 전체를 규칙 없이 소용돌이로도 그리고 지그재그로 불규칙적으로 그려 그림들을 알아볼 수 없게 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에 내장되어 있는 공장 초기화를 진행하며 프로세스를 마치게 됩니다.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고객 정보를 완벽하게 보호하기 위해 판매하신 중고폰 속 데이터들이 위치하는 메모리 영역에 의미 없는 값을 덮어씌움으로써 복구 불가 처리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민팃 ATM을 통해 판매 또는 기부를 하면 중고폰에 데이터 삭제 기술을 사용합니다. ATM에서 판매 또는 기부가 완료되었을 경우 1차로 삭제 솔루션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2차로 이천에 있는 센터에서 한 번 더 데이터 삭제를 진행하여 이중으로 삭제를 진행합니다. 두 번째의 경우는 판매하지 않고 민팃 ATM에서 데이터 삭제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마트에서 볼 수 있는 ATM에서는 해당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고 휴대폰 공식 대리점에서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민팃의 데이터 삭제 솔루션은 독일의 시험 인증기관 TUV SUD에서 SQA, 즉 국제 소프트웨어 품질 인증서를 받은 검증된 솔루션으로서 안전성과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를 재검증하기 위해 신뢰성 있는 포렌식 업체에 커넥터를 통해 데이터 삭제를 진행한 휴대폰의 데이터 복구를 의뢰했고 최종적으로 복구 불가 판정을 받았습니다. 저희 민팃은 오늘 소개드린 데이터 삭제 솔루션 외에도 고객분들에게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여러 고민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를 믿고 편안하게 이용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